이번에 반값 등록금 정책을 두 후보 모두 공약하였지만 박 후보는 소득 수준 차별 차등 지원을, 문 후보는 전면적인 반값 등록금을 공약하였고 국민들은 박 후보를 선택하였습니다. 이것은 무상급식과 달리 선별적 복지가 더 효율적이고 바람직하다고 국민들이 선택한 것이라고 생각됩니까?
아니, 그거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 박근혜 후보가 문재인 후보에게 그 뒤집던 열세였던 몇 가지 정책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정책이 이제 의료 정책과 교육 정책입니다.
예,
그 분야에 있어서 문재인 후보가 압도적으로 앞섰고요.
예, 예,
그거는 뭐 각종 텔레비전 토론에서도 그건 이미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예,
실제적으로 그 소득 수준별 등록금 차등 지원이라고 하는 거는요.
예.
이거는 근본적인 그 철학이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아, 근본적인 철학이 잘못됐다.
왜냐하면요. 첫 번째, 이제 근본적인 철학이 잘못된 이유가 말이죠. 지금 뭐 상위 한 뭐 30% 대학생들에게는 그 한 푼도 도움을 안 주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그 친구들이 대체적으로 세금을 대부분 다 내는 집안의 자식들인데 그 부모들이 세금을 내고 싶어 하지 않죠.
예, 그렇죠.
대학 등록금을 지금 지원하는데 한 6조 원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지금 박근혜 당선자의 그 논리에 따르면 연간 6조 원을 누군가가 세금을 더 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우리 사회에서 세금을 내는 대부분은 상위 20% 계층이에요. 근데 그 상위 20, 30% 계층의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혜택을 주지를 않으면, 복지를 받지를 못하면 그 추가적인 부담을 하려고 하질 않죠.
보고 있어도
조세 저항에 빠집니다. 다시 말해서 복지의 수혜자와 그리고 복지 비용의 부담자를 분리시키는 정책은 그건 최악의 정책입니다.
아, 음, 음, 음,
그래서 근본적인 철학이 잘못된 거고요. 그 정책이 지속 가능성이 없는 거죠. 앞으로 계속 그 대학 등록금은 이제 인상 요인이 생길 거 아닙니까? 물가가 오르니까.
예, 예,
그럼 누군가는 세금을 계속 더 많이 내야 되는데 더 내려고 하겠습니까?
예, 그렇죠.
낼 사람이 없죠. 그래서 반드시 혜택을 보게 해야 됩니다. 그게 보편주의 원리의 핵심이고요.
예, 예,
그리고 또 하나요. 또 하나 결점은요. 박근혜 후보 이 정책은 실행 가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아,
왜냐하면요. 저 보십시오. 하위 30% 들어가면 등록금을 한 푼도 안 냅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하위 30%에 들어간 사람하고 그다음 등록금에 50%만 혜택을 받아야 될 가령 31% 들어간 사람. 이 사람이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30등과 31등에 무슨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소득을 전면적으로 제대로 파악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등록금 부담 능력이죠. 등록금 부담 능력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 지금 건강보험료 수준 갖고 그걸 대충 자른다고 그러는데요. 그리고 건강보험료는 소득 갖고 지금 내는 거기 때문에 집에 재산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그런 건 하나도 반영이 안 된 거거든요. 그걸로는 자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현실적으로 집행 가능성에 있어서 엄청나게 문제가 생기고 저거 아마
예, 박 후보의 그 선별적 복지는, 예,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하위 소득 20%에게는 100% 국가 자금을 다 주겠다. 그 위에는 뭐 70% 준다. 또 그 위에 몇 퍼센트는 뭐 절반을 주고 그 위에 몇 퍼센트는 30%를 준다. 뭐 이런 식 아니겠습니까?
예,
그걸 어떻게 자르냐 말이에요. 자를 방법이 없다.
그래서 공정성과 형평성의 시비가 늘 따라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술적으로 어려운 거죠. 그리고 이걸 또 하나하나 소득조사를 하려고 하면 해보십시오. 엄청난 행정력이 낭비되고 비용이 많이 유발되겠죠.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것은 철학에 부합하지 않고 그리고 실천 방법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문제를 초래하는데 형평성의 문제라든지 공정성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초래되기 때문에 저는 이건 올바른 정책이 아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정책에 대해서는 문재인 후보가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었다.
예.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런데도 국민들은 52%가 예.
아니죠. 그거는 이 정책 때문이 아니고 다른 요인 때문에 문재인 후보가 진 거죠.